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말하지 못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저 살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체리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너무 미뤄왔어. 출산 후 저는 지금 오 개월이 넘었고요. 혜순이가 여기 있어요.
아니, 태순이가 뱃속에 있어요.
여러분들은 저희를 보면서 무슨 살이에요? 언니 다이어트 하지 마요. 분명히 이러실 테지만 이걸 보면 그런 말이 안 나오겠죠. 제가, 제가 쌩얼은 공개를 하는 거는 그렇다 쳤는데 이렇게 제 몸까지 공개를 해버리다니요? 난 더 이상 이제 비밀이 없는 여자야.
무조건 빼야 된다.
제가 진짜 이것만은 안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일단 지금 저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바로 뱃살입니다. 튼살이야 출산을 했으니까 뭐 그렇다 쳐도 저는 출산을 하고 나서 배가 이제 슈슈슈슈 계속 이렇게 계속 줄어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어떤 지점에서 이제 아예 안 줄어드는 거야. 그게 바로 나의 치킨과 피자들이지. <laughs> 어, 지금은 아예 배에 근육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 같아요. 출산을 한다고 배가 최상까지 부풀어 있다가 바람 빠진 풍선이지. 정말 그 쪼글쪼글한 상태. 거기에 플러스 튼살까지 지금 있으니까 마린못. 자, 그럼 다음 그레빠님의 현재 몸 상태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스팸이네, 스팸. 외계인이가. 아, 괴물 같아. 오빠 되게 살찐 거 즐긴다.
즐기는 게 아니다. 나도 지금 너무 몸이 아프다. 나는 외형이 바뀌고 이런 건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너무 아파서 빼야 될 것 같아.
정말 마른 체형이었는데 춤을 추던 사람이 춤을 이제 안 추고 앉아서 이제 편집만 하다 보니까 배만 이렇게 계속 볼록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레빠님도 저랑 마찬가지로 뱃살을 조금 집중적으로 근육을 키우는 그런 쪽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빨리 살을 빼서 나도 니랑 같이 춤추고 싶어. 커플 댄스.
저도 날씬한 여자분들처럼 크롭티에 한 점 부끄럼 없이 이렇게 춤추는 게 제 소원입니다. 저희의 before 몸무게를 공개합니다. 아, 나 최근에 진짜 몸무게 안 쟀거든. 꼴보기 싫어서. 가자.
어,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오십삼 점 육. 그럼 거의 오십사지. 출산을 했을 당시에 육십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오 개월이나 지났는데 칠 킬로그램도 안 빠져있네요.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넥스트! 오빠는 살찐 게 부끄럽지도 않아?
빼면 되지.
당당하네. 두둔. 칠십이 점 오? 칠십이 점 오. 이제 저희의 스펙을 공개합니다. 저는 백육십에 오십삼 점 육 킬로그램, 그레빠 백칠십삼 센티미터에 칠십이 점 오.
자, 이제 그럼 허리 둘레도 재자.
아, 진짜 싫어. 저부터.
일단 내가 대충 맞춰볼게. 삼십까지 꺼냈어.
아, 수치스러워.
여기야, 여기야. 어?
바짝바짝.
어, 딱 삼십인데?
저 헐렁하잖아 지금. 야, 무슨 여자 허리가 삼십이냐?
팔 인치였는데?
아, 수치스러워.
아니, 아직 니는 몸이 안 돌아왔잖아.
아, 오빠 현기증 나.
지금이라도 올리지 않을래?
허벅지 재야지. 여기 제일 굵은 부분을 제합니다. 자, 허벅지는 이십일 인치입니다. 여자 아이돌 허리 둘레가 이만해요.
미쳤는데? 왜 사람이 맞아? 넌 뭐야? 음, 난 뺄 건데 내가 못 빼겠냐? 아니, 안 보인다 그게.
확진자. 우리는 확진자다.
<laughs> 확진자.
자, 이렇게 저희가 몸무게랑 허리 둘레, 허벅지 둘레까지 전부 다 공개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일월달, 이월달쯤에도 다이어트를 해서 컨텐츠를 찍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잘 안 됐어요. before after를 한 번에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마음이 해이해져서, 그래서 이렇게 된 김에 안 되겠다, 영상 찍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변화되는 모습을 차근차근 보여줘 나가자.
저의 목표는 전 육십 킬로그램까지 만들기.
십이 킬로그램인데? 제 목표는 일단 십 킬로그램 감량입니다. 헌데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저희가 목표를 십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를 잡는 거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가 살이 찌게 된 결정적인 원인의 장본인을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목표인 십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는 절대 극단적인 단기간 다이어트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그냥 마른 몸매가 아니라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몸매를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 이거를 컨텐츠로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가 어떻게 운동을 하거나 뭐 저희가 식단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 저희의 몸매가
바뀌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다이어트를 너무나 하고 싶지만 혼자서 살을 빼기가 쉽지 않다, 나는 의지력이 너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의지력이 약해요.
저희의 정보들도 공유를 하면서 뭐 배고프다 할 때 저희가 막 참으라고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추후에 공지를 할 테니까 저희 올해 꼭 건강하고 날씬한 몸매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파이팅!